이재명의 기본소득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지금으로부터 4년 전 2020년 경기도 도지사로 지내고 계실 때 미래를 내다 보시고 만들었던 내용입니다. 첫째, 기본소득이란 무엇인가? 이재명 대표께서는 그때 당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기업의 한계 비용을 알고 계셨다. 둘째, 기본소득은 왜 필요한가? 지금은 기업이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투자할 곳이 없는 상황이다. 과거와 같은 기업 지원 방식은 경제를 활성화하는 데 한계가 있다. 셋째, 모두에게 기본소득을 보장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이렇게 해야만 세금 부담에 대한 저항을 줄이고 세금 인상을 정당화할 수 있다. 넷째, 한국에서 기본소득이 가능한 이유는 무엇인가? 서구 유럽 국가들은 기본소득 도입 시 혼란과 저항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다. 반대로 우리는 OECD 국가보다 복지 지출이 적어서 가능하다. 그럼 다섯째, 기본소득의 재원은 어떻게 조달할 것인가? 이재명 대표는 알고 있었다. 부동산 보유세와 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기업에게 세금을 부과하면 그 세금을 국민에게 골고루 나누어 주어 저항을 줄일 수 있다는 것을 아셨던 것이다. 이재명 대표께서는 미래에 우리가 기본소득을 선택을 해야만 되는 것을 예측하셨던 것이다. 기본소득은 피할 수 없는 정책이 될 것이며 이 사실을 국민 모두에게 공감시키는 알리는 것이 중요하고 생각하셨던 것이다. 결국 미래는 기본소득을 우리는 선택하게 될 것이다. 지금도 늦지 않았다. 이재명 대표의 기본소득 이야기를 올바르게 이해하도록 노력하자.